감사합니다. 많은 지시고. 안녕하십니까 형님들, 알병이 티비의 예, 알병입니다. 알병. 예, 오늘 노지로 왔습니다. 어, 여기가 제가 예, 두 번 왔었습니다. 노지인데 엄청 넓습니다. 예, 여기서도 가끔 오프로드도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오늘이 평일인데 평일은 예, 진짜 오랜만입니다. 그리고 여기 딱 이 자리가 좋더라고요. 자갈입니다. 전부 다 바닥이. 와, 여기 칠까마 가다가 이 보이시죠? 예, 마을 주민분이 트랙터 예, 밭일하고 이제 퇴근하시네요. 좀 시끄러워가지고 아, 여기 칠까 말까 했는데 예, 다행히 퇴근하시네요. <laughs> 지금 잔바람이 살짝씩 예, 불고 있거든요. 타프도 챙겨왔습니다. 일단 바로 피칭부터 하고 공복입니다. 공복. 두 시 오십 분입니다. 두 시 오십 분. 머리, 머리 또 이발을 못해가지고 여튼 예, 피칭부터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이 좀 부네. 아, 타프 안, 팩이 안 막힐 것 같은데 여기 또 이 뒤쪽 보는 게 나을 것 같네요. 예, 앞에 트랙터 있어가지고 <laughs> 트랙터 보면서 와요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일단 피칭부터 예, 하겠습니다. 짐 내리고. 예, 형님들 협찬 받았습니다. 협찬. 일단 피칭하고 와요 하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laughs> 깜짝 놀랐네. 지나갈 수 있는데 예, 빵빵 클락션 울리셔가지고 급하게 뛰어갔습니다. 빨리, 빨리 칠게요. 아따마, 이제 좀 조용할 것 같네. 와, 이게 안 되겠는데.
아, 더워라. 더워 죽겠네. 빨리 빨리 쉬고 한잔 하겠습니다. 아, 더워라. 타프 피칭 끝났습니다, 형님들. 아, 와우. 이 정도면 훌륭하지. 예. <laughs> 지금부터 타프 안으로 옮기겠습니다. 근데 이 타프를 굳이 안 쳐도 되는데, 예, 햇빛이 조금 있긴 있는데 굳이 안 치도 되는데, 예, 내일 오전에 비 소식이 있답니다. 예, 자, 잡소리 그만하고 옮기고 의자 피칭 해가지고 바로 아, 맥주부터 들이키겠습니다. 텐트는 예, 좀 이따가 좀 쉬다가 한 번에 하면 되거든요. 야야, 형님들, 이거 노지 아닙니까? 와, 이 바닥에 제가 예, 바닥에 숯을 버린 건지 피운 건지 모르겠네. 저쪽에도 있습니다. 여기도 쓰레기, 쓰레기만 잘 챙겨가면 되는데 제발 쓰레기 좀 잘 챙겨갑시다 우리. 예, 우리 형님들은 다 잘 챙겨가지만은 또 모르는 형님들이 양심 버리고 갈 수도 있지 않습니까? 바람 와 이리 많이 부노. 지가 문 건 지가 치워야지. 아, 아, 오랜만에 예, 헬리녹스 체어 원 들고 왔습니다. 체어 제로는 이제 너무 얇아가지고 하계용 아닙니까? 하계용. 지금 이제 하계 봄이니까. 아씨, 와요! 축배를 들어라 오늘을 위해서. 아, 좋다. 형님들 일단 어두워지기 전에 텐트 피칭하고 완벽하게 세팅하겠습니다. 아직 한 세 모금 먹었는데 피칭하고 화롯대에 불 붙이고, 그리고 뭐 해야 되노? 밥 무야지. 예. 공복, 아직 공복입니다. 피칭을 시작해볼까? 아. 솔직히 이 팩 박으다 망한데 팩이 짧아가지고 살짝만.
아, 더워라. 좀만 움직이니까 바로 덥습니다, 형님들. 아, 벗으면 춥고 입으면 덥고 어쩌라고. 형님들 경사 졌는데요, 경사. 이래 돼 있는데. 와, 이 쏠리는데. 어이, 어쩌노. 바닥이 평탄하 평평할 줄 알고 그냥 막 쳤는데. 아, 오케이. 이렇게 대각선으로 예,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고기 좀 굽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아, 일단 메인 생일, 생일 아닙니까, 형님들? 소고기 사왔습니다. 소고기 업진살 호, 호주산입니다, 형님들. 아마 이거 다 먹지는 못하고, 예. 아, 박스는 예, 집에서 버리고 왔습니다. 아직 뜯지도 않았거든요. 아, 포장도 엄청 꼼꼼하게 해주셨네. 칼로 뜯도록 하겠습니다. 손으로 하면 힘드니까. 사람 머리를 써야지. 예, 형님들 머리 잘 쓰셔야 됩니다. 아시겠지? 또 힘으로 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이게 카서스 그릴이라고. 예, 카서스, 카, 카서스. 발음이 안 되고. 이래 아이가 대충. 생긴 거는 막 대리석, 아씨, 마비 지내린다. 와. 타프 타는 거 아이가? 불빵 나는 거 아니겠지? 오, 업진살. 업진살이 어디 살인지 모르겠네. 뭐 한우를 자주 먹어봐야지. 한우가 아니지, 소고기. 한우는 한국. 이건 잘 굽히겠지. 바람이 불어가지고 지금. 아, 바람 불어갖고 익을 줄 모르겠다. 형님들 호주산도 바짝 익혀야 됩니까? 대충 국내산하고 비슷하게 먹으면 안 됩니까? 평상시에 고기를 소를 먹어봤어야 알지. 아, 지긴다. 아하, 이 또 안 뿌리줬네.
예, 집에서 챙겨온 쌈장, 마늘, 버섯. 어, 이거 타겠다. 잘 먹겠습니다, 형님들. 음, 와, 음, 술이 별로 없어가지고 일단 와요, 와요. 축배를 들어라. 거품 봐라. 와, 따마. 와, 음, 아, 아따 많다. 완전 어두워졌습니다. 와요. 마이크는 원래 여기 저는 캠핑 댕길 때 안 들고 댕깁니다, 형님들. 오늘 생일이고 해가지고 다른 분들이 캠핑 뭐 이웃님들이 계셨다면 아예 안 쓰지. 이게 항상 차에 그냥 던져 놓거든요. 어릴 때 산 건데 한 칠, 팔 년 전에 산 건데 아직도 있습니다. 오늘 라이브 방송하면서 예. 노래 한 곡 해드리려고 형님들한테. 예, 저도 싫어합니다. 그런데 오늘은, 오늘만큼은 생일이니까. <laughs> 저 위에 언덕에 무슨 식당인가 한 일, 이십 분 간격으로 차들이 한 대씩 계속 들어갑니다. 노름하는데 뭐 하우스 이런 데인가 차들이 계속 들어가네. 식당인가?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이거는 혼자 있을 때는 노래 절대 안 합니다. 이제 고기 굽어야지. 어떤 고기? 소고기 말고 생선구이. 그리고 이 상쾌한 이것도 먹어야 되는데.
형님들 이제 제대로 갑니다. 예. 여기 한 군데, 그리고 여기 한 군데, 그리고 여기 한 군데. 이 연기가 또 내한테 오네.
I've drowned too deep.
형님들 열기입니다, 열기. 소금 쳐야 되는데. 굵은 소금 때려 보아야 되는데 아시지 형님들? 아, 대충 하겠습니다. 오씨, 눈, 생선 대가리가 이쪽인데 눈이 와 이리 크노? 절로 봐라. 대충 뿌리고 지기 주지 형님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많은 짓이고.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형님들. 와, 잘 익었다. 와, 와, 기름 떨어지는 거 보십시오 형님들. 지기네. 와, 미치다. 와, 미친데. 와, 음, 고기 타면 안 되니까. 오야! 와, 비린내 하나도 안 납니다 형님들 진짜. 예, 형님들 댓글 예, 감사드립니다. 니가 어떻게 하노 댓글 달지. 예, 다실 줄 다 압니다 형님들. <laughs> 와요!
아, 형님들 이제 라이브 방송. 예. 아이, 또 전화 오네. 아, 땀아. 왜?
주소 좀 보내줘, 주소.
마, 오지 마라 그냥. 이 안다 오노. 같이 온다고?
어.
마, 지금 시간이 마. 오늘 마지막 와요. 와요. 아, 지긴다. 와, 술 모자라다. 예, 형님들. <laughs> 와, 죽겠습니다. 비가 오는데 두 시가 다 됐는데 술이 안 깹니다 지금. <laughs> 쓰레기 보이시죠 앞에? 제일 친한 동생 라이브 방송 했지 않습니까 어제? 라이브 방송 했는데 그거 보고 제일 친한 동생 두 명이 예, 왔더라고요. <laughs> 술을 사가지고. 아, 비도 오고 빨리 철수해야 되는데 지금 술이 안 깨가지고 운전하면 안 됩니다. 예. 지금 밖에 뭐 다 젖었습니다. 머리 깨지겠다. 와. 그래도 우중캠핑 하니까 지기네 얘. <laughs> 뭐 하는 짓이고 이거. 이거 전실에도 지금은 열어놨는데 이렇게 닫았는데 풋프린트가 왜 풋프린트에 예, 물이 들어와가지고 젖었습니다. 돌겠네. 아, 땀. 카메라 가방도 다, 다 젖었습니다. 와, 이 양말하고 막. 이 비가 왜 들어왔지? 아, 텐트를, 아, 내일 영알 특집 하러 나가야 되는데 큰일이네. 젖어가지고. 아, 춥네. 아, 내 패딩을, 아, 동생 와이프가 와가지고 춥다 해가지고 제가 패딩을 벗어줬거든요. 패딩을 입고 갔네. 놔두고 가야지. 돈이 얼마짜린데. <laughs> 그 패딩 내일 들고 가야 되는데. 영상을 아예 못 찍었지 어제. 예. 너무 고마워가지고 동생들한테. 생일이라고 이 노지까지 찾아와가지고. 아, 다 젖었습니다 밖에. 아, 미치겠다. 이거 어찌 치우노.
해장부터 하겠습니다, 형님들. 예, 집에서 싸온 미역국. 아마 비 그냥 맞으면서 예, 철수 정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원래라면 일찍 일어나가지고 비 오기 전에 철수할 예정이었는데 어제 동생들이 갑자기 쳐들어와가지고 <laughs> 너 생일이라고 축하해준다고 예, 케이크도 사오고 해가지고 초도 불고 했거든요. 늦게까지 술을 마셨습니다. 당연히 주변에는 아무도 없으니까 그렇게 놀았습니다. 지금 철수하는 거는 별로 문제가 안 되는데 내일이 걱정입니다. 내일. 예, 텐트가 젖어가지고 내일 또 백패킹 나가야 되는데, 아, 집에서 안, 마, 안 마를 것 같은데. 그래 빗소리 들으니까 기분 지기 줍니다. 미역국 생일 하루 지나고 먹습니다. 저기 굿당이 엄청 유명한가 봅니다, 형님들. 지금도 막 북치고 장구치고 난리 났네. 진짜 어제 밤새도록 치더라고요, 저기. 아, 해장됩니다. 어느 세월에 치우노 이거.
아, 죽이네. 와, 순하이, 예, 죽입니다. 아, 빨리 먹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언제 정리하노 이거. 아. 클리어. 우산도 원래 차에 하나 있는데, 예, 어제 동생 부부가 밤 열두 시쯤에 와가지고 비가 그때부터 한 방울씩 떨어지더니, 예, 딱 이 정도 내리더라고요. 우산을 줬습니다. 우산이 없네. 차는 바로 옆에 있는데. <laughs> 동생아, 그 우산 갖고 온나? 내 패딩하고. 어. 어, 어떻게 치우노 이거를. 대충 닦아가지고 집에 가서 설거지하면 됩니다. 예, 보십시오. 이게 녹아가지고. 이 호상사에 보내면 육만 원 주면 새 걸로 교환해 주는데, 예, 그냥 굳이 안 해도 잘 되더라고요. 그냥 새 걸로 안 바꿨습니다. 와, 비가 많이 오네. 와, 형님들, 예, 정리, 정리하고 있는데 카메라, 예, 비에 젖어가지고 촬영 못할 것 같습니다. 지금 이미 많이 젖었거든요. 하여튼 정리하고, 예, 차에서 인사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안에 침낭하고 매트하고는 정리 못했습니다. 일단 밖에부터 먼저 하고, 예, 안에 정리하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아, 이 카메라 방수 되는 건지도 모르는데 이거. 하여튼 정리, 예, 빠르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계속 오네. 정리 이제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는데 아직도, 예, 정리는 이제 거의 다 끝났습니다. 이제 타프만 정리하면 되거든요.
예, 형님들 깔끔하게 다 정리했습니다. 모자 다 젖었다. 와, 이제 정리 다 하고 타프, 텐트, 자충 매트, 침낭, 그냥 뭐 장비 싹 다 말려야 됩니다. 예, 폴대부터 해가지고 뭐. 여하튼 오늘도 역시나 예, 잘 먹고 잘 자고 잘 쉬었다 갑니다. 그럼 또 형님들 다음에 다음에 뵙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아, 병! <laughs> 언제 말리노 이거. 아, 땀아.